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도쿄인 서울의 가수 유미 씨입니다. 저는 오늘도 미시즈의 수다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요. 오늘도 하나의 주제를 정해서 미시즈 여러분들과 함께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멀리 부산에서 모델분들이 와주셨어요. 우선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아름다운 우리 미시즈 모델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주원 씨.
안녕하세요. 새로운 도전을 당당히 만끽하며 즐길 줄 아는 여자 이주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주원 씨는 되게 글 쓰는 재주가 뛰어나다고 전 들었는데, 네, 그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면 그렇게 잘 사연이 뽑힌다고 들었어요.
네, 당첨이 잘 되는 편이에요. 한 30편 보내면 두 문장 정도 캔슬되고 다 당첨이 되는 편이에요.
와. <laughs> 예전에 다 한 번씩 그랬던 경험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안 됐던 <laughs> 예, 기억이 나는데 대단하시네요.
네네, 라디오를 평상시 많이 접하는데요. 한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한 오후 4시, 5시까지는 접하면 한 5, 6 프로그램 중에 보내면은 쏠쏠이 재밌는 선물들도 많이 많이 와요.
그렇구나. <laughs> 선물 좋다. <laughs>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가희 씨.
세상엔 반전 있는 매력과 반전 있는 사람이 세상을 이끈다. 오늘 반전 있는 매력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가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가희 씨는 정말 매력이 철철 넘치시는데요. 또 제가 알기로는 아주 자격증을 많이 보유하신 분이라고 들었어요. 네, 자격증을 어떻게 그렇게 하나하나 또 이렇게
뭐에 집중해서 많이 빠지다 보니까 자격증을 따는 그 좀 과정까지 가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laughs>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반갑고요. 자, 다음은 우리 윤희 씨.
쏙쏙 살을 빼드리고 있는 운동하는 여자 퍼스널 트레이너 최윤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윤희 씨 너무 매력적인 자태를 가지고 계신데요. <laughs> 네, 운동도 잘하시고 또 제가 알기로는 우슈와 합기도도 2단으로 들었어요.
네, 어렸을 때는 그렇게 무술을 하다가 지금은 휘트니스 세계에 입문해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너무 대단하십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은진 씨.
네, 안녕하세요. 만나면 즐겁고 상쾌한 여자 필라테스 강사 겸 모델 황은진입니다. 오늘 유쾌한 수다 기대해 주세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자, 우리 은진 씨, 제가 알기로는 또 뭐 족구, 축구 또 다양하게 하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축구를 잘하게 되셨어요?
네. 원래 운동, 무용 뭐 이렇게 움직임에 대해서 너무 많이 좋아했고 그래서 원래 꿈이 뭐 무용 선생님, 체육 선생님, 운동 선수 이렇게 했는데 네, 중학교 때부터 축구를 하다가 대학교 때 그만두고 네, 지금은 족구를 즐기면서 필라테스를 하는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네. 정말 오늘은 다재다능한 아주 미인분들과 함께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 멀리 부산에서 오셨으니까 오늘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성형입니다. 네, 요즘 성형은 남성분들도 많이 하시는데 여성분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죠. 네, 성형 수술이나 시술 등 여러 가지 시술 방법이 있는데 다양한 성형 방법이 있어서 앞으로도 미시즈의 모델에서 많이 이야기를 다룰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성형 중에 얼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자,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또 바램 같은 게 있으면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주원 씨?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쌍꺼풀 수술을 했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네.
네.
그리고 제가 좀 코가 낮은 편인데 저희 아들이, 둘째 아들이 저를 꼭 닮아서 코가 낮아서 고등학교 때 제가 코에 필러 시술을 해줬어요.
좋은 엄마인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성형에 대해서는 아주 경이롭게 생각합니다.
그러시구나.
네, 경이로움을 표하고 싶습니다. 정말. 저도 눈에 대해서 너무 자신이 없어서 큰맘 먹고 3년 전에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 세상이 달라 보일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자연스럽고 예쁘세요.
네.
네, 그냥 눈매도 또렷하고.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그 코에 필러를 하게 되면 정말 조금 이렇게 콧대가 높아지나요?
네. 네네. 한 1년 정도 보셨는데, 말씀을 주셨는데, 생각보다 효과도 3년 정도나 가고 너무 좋아요.
네네.
현대 의술의 경이로움을 표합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네, 또 하나의 사실을 알게 됐어요. 네. 아, 자, 다음은 뭐 이렇게 가희 씨? 예.
아유, 저는 뭐 이제 무용을 하고 또 이제 이런 뷰티의 세계를 은근히 접근을 근접한 사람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제가 직접 하진 않아도 많이 듣게 돼요.
네, 네, 네.
예.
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주변에 그 외국 사람들도 많이 와가지고 한국에 사잖아요.
네.
예, 그래서 외국인 친구들이 <laughs> 예, 저에게 자문을 많이 구해요.
아, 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데리고 가서 특히 부산이 해외 관광 성형 도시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본의 아니게 선생님들과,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과 이제 연결을 시켜주는, 해서 이제 저는 해보진 않지만 이제 옆에서 들어보고, 예, 구경해보고 before와 애프터를 이제 와 이러면서 저렇게 바뀌어서 고향으로 가면, 그러니까 그분들의 본국으로 가면 과연 알아볼 수 있을까?
예. 아, 그 정도로.
<laughs> 아, 그러니까요.
예. 아, 옆에서 진짜 직접 보시니까. 예.
네. 분명히 이제 왔을 때는 그 얼굴이 아닌데 한 2달 만에 이제 바뀌어서 이제 가는 거죠.
너무
예. 거기에 이제 제가 한 몫을 해가지고요. 예.
대단하시네요.
<laughs> 그 친구분들이 또 연결을 해줘가지고 또, 예, 본의 아니게 좀 잠시 제가 그런 브로커가 아닌 <laughs> 브로커 생활을, 예, 한 경험이 있네요.
네. 아, 네네. 아, 예, 그러시구나. 예, 아주 대단하신. 저도 나중에 어떻게 좀.
아니, 하실 데가 어딨다고요?
<laughs> 아니, 저도 고민 많아요. <laughs> 네, 한번 윤희 씨는 뭐.
저는 피트니스 아무래도 세계에 있다 보니까요. 제일 기본적인 게 여자분들 얼굴도 얼굴이지만 얼굴에서는 일단은 힘을 막 악 써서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여기 근육이 좀 많이 뭉치거든요. 그래서 뭐 그 보톡스? 사각턱 보톡스? 그거 이제 저는 한 번 맞아봤었는데 저는 근데 별로 효과가 없더라고. 원래 이렇게 각이 져가지고 <laughs> 원래 각이 져서 여기 뼈가 이렇게 니은자로 있어가지고 이거는 효과 없던데, 근데 보통 선수분들이 이걸 좀 많이 맞으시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다이어트하고 하면은 여자분들 뭐 <laughs> 이런 거, 그것도 많이들 하세요.
아니, 어디 가게 어디 있어요? 어디 각이 있죠?
저희 세계에서는 예, 기본이죠.
아, 네, 그렇군요.
예.
예, 뭐 또 주원 씨는 뭐 또, 예.
저는 성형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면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요번에 성형에 대해서 수다를 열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알아봤는데 강남에서 그 유명한 데를 조금 서치하고 알아보니까 또 하고 싶더라고요. Before after의 그 사진을 굉장히 정확하게 이 사람이 이 사람인가 할 정도로 굉장히 시스템을 잘 해놨더라고요. 그게 무엇보다도 전문가 분들이, 그러니까 마취과, 코, 뭐 눈, 안면 윤곽, 뭐 바디, 뭐 이렇게 나눠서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손길이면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이번 계기로 해서 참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 만약에 성형수술을 한다면 어디를 하고 싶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코를 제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예.
네. 코가 너무 낮아서 옛날부터 계속 콤플렉스예요. 높은 콧대를 이렇게 뾰족하게 한번 세워보고 싶습니다.
아, 네.
<laughs> 그러면 더 예쁘지 않을까요?
지금도 아름다우시지만, 예, 맞아요. 그냥, 코를 좀 더 이렇게 세우시면 조금 더 아름다워지실 것 같은데. <laughs> 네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 너무 다 미인 분들이시라서 어디 할 데가 <laughs> 없을 것 같아서.
근데 본인만은 콤플렉스가 있잖아요.
묻기도. 그러면은 또 이렇게 한 번씩 제가 여쭤볼게요.
예.
그러면 가희 씨는 또, 굳이 한다면?
굳이 아니라 사실 필요합니다. 예.
어디가요?
예, 저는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속고 있는데 이제 제가 몸이 남미 스타일이에요.
어.
예, 굉장히 힙이 크고 골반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가슴도 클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받쳐주지 못하는, 예, 힙에 비해서 받쳐주지 못하는 바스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속임수를 많이 알고들 있어요.
아니, 뭐, 아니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를
잘 알죠, 그거.
잘 압니다. 저희들은 잘 압니다.
예, 잘 알죠. 여자라면은 잘 알죠.
글래머.
속임수를 넣지 않고 싶은, 아시죠?
알죠.
예, 아시죠?
예. 네, 알죠.
뭐 모르실 것 같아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알고 있어요.
<laughs> 알고 있는데, 아, 다들 공감하시는 분위기네. 네, 그래서 이제, 예.
예, 자, 그러면 또 이렇게 우리 윤희 씨는요?
저는 솔직히 저는 제가 뭐 그렇게 이쁘다고도 생각을 안 하지만 그렇다고 또 나쁘다고도 <laughs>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냥 저는 그냥 아, 이 정도면 부모님 감사하다 하면서 그냥 뭐 성형에 대해서 뭐 생각해 본 건 없는데 요즘 따라 약간 그 탄력적인 <laughs> 부분. 탄력적인 부분. 몸은 이제 제가 운동을 하니까 이제 몸은 자신 있어요. 할머니 돼서라도 자신 있는데 이 얼굴 탄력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시술이라든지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좀 그렇더라고요.
네, 네.
머리 감는데 이렇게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살들이 이렇게 <laughs> 막 이렇게 예, 좀 느낌을 받았어요.
어디가요? <laughs> 어디가요?
아직 그 정도는 아니세요.
아, 예.
예, 예, 예. 아유, 어디 가서 그런 얘기하면 혼나요. <laughs> 네.
아, 예.
자, 그러면 은진 씨는요?
네, 저도 바스트가 <laughs> 가희 씨처럼 네, 앞뒤 구분이 안 되는 약간 그런 네, 도움을 받아야 되는.
네.
그 힙이야 이렇게 운동을 하면은 라인이 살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힙 근육은 제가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앞뒤 분간 안 되는 이 아이를 조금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를 조금 빵빵하게 할 수 있도록.
네. 예. 예. 아, <laughs> 모두들 다 공감하는.
그러니까 우리 싹 같이 이제 뭔가 이렇게 할인 받아서 뭔가 이렇게
다 어떻게 단체 그 병원에서
제가 또 전화합니까?
부산, 부산.
부산으로 가야겠어요, 저도. 네, 네.
짜라락 해가지고.
<laughs> 네, 단체로 하면 뭐든지 할인되잖아요.
맞습니다. 미시즈의 수다에서 왔다고?
네. <laughs> 자, 그러면 또 우리가 또 수술을 하는 건 좋은데 부작용에 대한 또 두려움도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건 제 얘기는 아니고 제가 아는 언니 얘긴데요. 양쪽 팔, 허벅지 이렇게 지방 흡입을 하고 오셔가지고 금액은 대충 500, 500씩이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한쪽은 덜 빠지고 한쪽은 많이 빼고 이래가지고 여름에 큰 곤욕을 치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 부작용이 예를 들자면 제 주위에서는 그런 부작용도 본 적이 있어요. 네네.
뭐 또 부작용 하면 또 우리 연예인분들 중에서도 또 유명한 또 여자 연예인분 계시잖아요. 또 네, 이게 성형 이게 뭐 이게 쌍꺼풀이 또 잘못돼서 또 아주 속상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미의 기준도 좋지만 고려해 볼 부분은 고려하셔서 선택을 잘 하시는 것도 미의 기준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네, 부작용은 네, 그렇다 치고. 자, 그럼 우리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연예인들 보면 아, 누구처럼 되고 싶다 이런 거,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 생각하는 분 혹시 계신가요? 연예인 뭐 일단.
아, 저는 김혜수 씨를 너무 좋아해서요. 눈, 코, 입 시원시원하고 성격에 맞춰서 외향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평소 좀 많이 닮고 싶어 하는 편이에요. 닮진 않았지만.
그쵸? 눈매가 닮았다. 눈매가 닮았다.
네네. 김혜수 씨를 좋아하고 성형을 한다면 김혜수 씨의 미의 기준 한번 꼭 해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아, 지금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laughs> 되게 좋아요.
김혜수가 된 거야.
아, 예. 자, 우리, 그쵸?
멋져요. 저도 좋아해요.
우리 가희 씨는?
저는 뭐 지금은 안 받아들이실 수도 있는데 고등학교 때 그리고 대학교 때 이게 20대 초반이죠. 별명이 20톤 트럭에 받친 김희선. 타고난 김희선 이렇게.
진짜 아니 아니야.
예. 아유, 그런 느낌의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었어요.
사고 안 나도 돼요. 사고 안 났어요. 네.
예. 약간 그 김희선 씨가 돌출된 눈매가 있거든요. 예.
그래요?
네, 돌출된 눈, 그 눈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저도 좀 눈매가 돌출됐거든요.
아니.
그래서
워낙에 느낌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얘기 들었을 때마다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지금도 너무나 예쁘시지만 예, 그때 당시만 해도 굉장히 인기가 많으셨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 통통 튀는 매력, 그다음에 우리들의 아이콘이었기 때문에 예, 지금도 저한테는 이제 유일하게 언니라는, 예, 닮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워너비 같은, 예, 지금도 뭐 우리들의 미시즈의 언니죠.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리고 자연미인이라는 거.
자연미인. 맞아요.
네, 성형하지 않고도 시술도 하지도 않고도 참 이쁘다는 거.
네.
저는 <laughs> 닮고 싶은 사람은 없는데, 근데 아니요, 저는 저를 사랑해서 그 이쁘다고 생각하신 분이 그 이병헌 씨 와이프분 이민정님인가?
네. 너무 완벽해서. 아, 네.
예, 저 그분 보고 꽃보다 남자였나요? 처음에 나왔을 때.
네, 단발머리.
예, 네네네, 단발머리.
예. 네.
보고 진짜 저는 솔직히 김희선님도 이쁘시고 뭐 김태희 이쁘신 분도 많은데 저는 이민정님이 너무 이뻐서 그냥 저런 얼굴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해봤어요. <laughs> 닮고 싶다보다 그냥 한번 살아보고 싶다? 막 이런 생각?
네.
예.
근데 워낙에 미인이시라서 미인 씨도.
네,
예.
아우, 그게
맞아요.
<laughs> 단발머리 하면 뭐 그 느낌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원래 쇼컷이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예.
네. 긴 머리도 어울리시지만 단발머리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떻게 다음에. 네.
<laughs> 네. 아, 단발 뭐 머리 이렇게 한번 네.
괜찮을까요? 이게 되려나? <laughs> 이게 느낌 있나요?
훨씬.
귀여운가요?
아니, 그렇게 하니까 동그랗지도 않고 얼굴이 네.
아, 진짜요?
네.
맞아요. 제 얼굴 동그래요.
베이비 페이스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사각턱.
아니, 얼굴형도 너무 예쁘시고, 그쵸?
네. 짧은 게 나아요?
짧은, 예, 단발머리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떡하지?
이번에 자르나요?
이렇게 해서 이 머리를 어떻게
자르나요?
아, 그러게.
해요?
아, 이거 머리도, 아, 예, 아, 이거 머리도, 아, 잘 생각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길죠?
네. 아, 네. 아, 다음은,
네, 저는 오래 기다려가지고 그 질문이 뭐였죠?
아, 성형수술을 하면 뭐 이 연예인처럼 하고 싶다.
예,
이 여자 배우처럼 하고 싶다.
네네네, 기억났어요.
네.
네, 저는 신민아 배우님을 되게 네, 닮고
되게 매력 미인이시죠. 예.
네, 맞아요.
싶어요.
이뻐요.
네, 제가 입이 조금 작은 편인데 신민아 배우님 이렇게 웃으면 쫙 벌어지면서 보조개가 싹 들어가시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런 부분들을 또 닮고 싶고, 이렇게 이목구비가 확실하고 크고 좀 시원한 느낌? 그런 느낌을 저는 좀 닮고 싶어요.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워낙에 또 이렇게 웃는 모습 이렇게 시원하게 매력 있고 되게 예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성형에 대한 얘기하니까 너무 막 질문들이 너무 재밌는데, 자, 그러면은 또, 우리가 또 나이가 또 들어가잖아요. 또 나이가 들면서 제일 고민되는 부분은 또 어느 부분이에요?
저는 이제 탄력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역시.
네, 탄력이 정말 윤희 씨 보세요. 피부에서 빛이 나잖아요.
나이가 있으니까 탄력이 떨어져서 지금부터는 보톡스는 기본이고 필러도 기본이겠다. 정말 저는 지금 성형에 대해서는 자기 만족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 대한 예의라고까지 생각을 하고 <laughs> 자식을 키우는 부모라면 자식에 대한 예의라고까지 생각을 하는, 네네, 그 정도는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우리 윤희 씨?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머리 감으면은 이게 얼굴 살들이 축 처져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그 눈 위에가 이렇게 좀 탄력이 좀 없는 느낌이 들어서 상담을 한번 하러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눈 이렇게 쌍꺼풀을 저는 이제 하면은 좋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눈썹 거상술? 이거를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거 하려고 그냥 예약을 벌떡 했어요. 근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거는 더 나이 들어서 <laughs> 하는 수술이라고 제가 좀 빨리 좀 알아봤었거든요. 그 예약을 했는데 그냥 예약금 그냥 넣어놓고 그냥 안 했어요. 좀 이따가 더 늘어나면은 <laughs> 그때 더 늘어나면 그때 하려고. 예.
네. 이번엔 가희 씨? 네.
저는 뭐 굳이 아직까지는 예, 그런 마음이 순간순간 되게 많이 들지만 예, 아직까지는 예, 굳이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맞아요. 워낙에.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우리 은진 씨가 예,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학창 시절에 별명이 호빵맨이었거든요. 정말 동글동글하고 굴러다닐 것 같아서 호빵맨이라고 불렀는데, 예, 공하고 같이 구른다, 호빵맨 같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좀 이제 운동을 하고 또, 예, 자녀를 키우면서 살이 좀 빠지면서 여기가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서 턱 주걱이 약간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요 라인을 들어가지 않도록 통통하게 하고, 그리고 여기 <laughs> 곱슬머리인데 좀 동그랗게 계란형으로 뭐 안면 윤곽술이라고 할까요? 만약 굳이 해야 한다면 그런 부분을 저는 좀, 네, <laughs> 바라는 점이. <laughs>
맞아요. 자, 그리고 K-뷰티에 대해서 우리 해외에서 반응이 엄청 좋거든요. 되게 외국 사람들이 우리 K-뷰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외국 사람들도 한국에서 수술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저희 나라가 잘하니까 너구나 또는 모든 여자들은 진짜 세계 상관없이 다들 이뻐지고 싶고 더 이렇게 아름다워지고 하고 싶어하는 건 다 똑같구나 예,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야?
네, 맞아요. 저는 집이 그 이제 압구정동에서 가까워서 이제 압구정동에 자주 나가는데, 근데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중국 사람들이나 일본 사람들이 없어요. 근데 네, 그 코로나 전에는 진짜 병원마다 막 그 관광차가 와가지고 예, 중국 사람들 내려주고 다 우르르 들어가고 막, 예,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잘. 청년 어르신들.
예. 자, 그런데 또 성형하면 좋은데 또 이 수술 비용이 만만치 않잖아요. 또 병원마다 천차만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병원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뉴스에서 잠깐 봤는데, 그 이제 수술 그 가격에 대해서 오픈하지 않는 시스템이고 실제로는 오픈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네, 전화 상담, 직접 상담을 해야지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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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다 그렇더라고요. 예.
아, 예전에 비해서 정말 이게 성형에 대한 그 인식이 많이 이렇게 깨어 있어서 근데 요즘에 뭐 이렇게 쌍꺼풀 하는 거는 그냥 기본이잖아요.
네.
네, 그냥 시술. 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성형에 대한 뭐 저도 부정적인 면은 없어요. 네, 그냥 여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예뻐지고 싶은 욕망은 다 있는 거니까. 근데 또 너무 과하면 또 그것도 나중에 나이 들면은 조금 흉한 또 모습이 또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조금 그냥 적당히 조금, 네.
네, 적당히.
<laughs> 예, 예.
적당히.
그렇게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뱀 게임에 들어가겠습니다. 걸리시면 노래하는 거 다 아시죠?
이제
<laughs> 아, 여기. <laughs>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오. 다음 분.
오.
오. 오. <laughs>
와.
괜찮으신가요?
너무
다음 분, 다음 분.
재밌어. 아, 피아노 치나요?
이거 잘 안 걸리긴 하던데.
자, 눈이.
어머, 잠깐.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눈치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한 바퀴 더 돌 수 있나요?
뭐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노래 부르고 싶다더니 이렇게 돼버렸어.
<laughs> 완전 깜짝 놀랐어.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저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어깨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둘. <laughs>
따라 따라 같이 오른.
저 움직이고 싶어.
오, 왼, 오, 왼, 오, 왼. 잘한다. 오, 왼, 오, 왼. 다 같이.
O, N, O, N, O, N.
오, 왼, 오, 왼.
N, O, N.
진이 너 없는 동안에 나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
멋있다.
오, 진이 너 모를 거야.
아,
또 외에 다른 사람 없다는 거. 한 더 늦기 전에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넌 나의 전부야. 그건 너의 오해야. 날 믿어주길 바래. 다 같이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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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기 전에 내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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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I wanna be your mystery.
O N O N O N.
다 같이 너 없는 동안에 난 한 번도 널 잊은 적 없고
진이
함께한 날보다 이별이 더 중요하지 않아. 한 번만 더 늦기 전에 나를 사랑한다고 해줘. 넌 나의 전부야. 나의 오해야. 날 믿어주길 바래. 오해 오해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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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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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I wanna be your mystery.
아, N, O, N,
은진 은진.
N, O, N. O N 미치겠어, O N.
밤에 나타날 것 같아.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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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용기를 돌아와줘.
내어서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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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I wanna be your mystery. I wanna be your mystery. 아니야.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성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솔직하고 재미있게 얘기를 해주셔서 <laughs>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라요, 진짜. 예, 너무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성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각자 개인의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고 합리적인 성형으로 모두 예뻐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성형이라는 주제가 아직 내용이 너무 많아서 다음번에도 이 공영방송에서 다루지 못하는 부분도 미시즈의 수다를 통해서 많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저희 미시즈의 수다는 주제가 해외여행 동남아 편이에요. 네, <laughs> 네. 해외여행 동남아 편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